야, 씨, 이거, 아, 이거 진짜, 아, 어떡하지? 이거는 무조건 팔 강에서 축발나야 되는 건데, 설마, 설마 터지겠냐? 성공확률 구십 퍼센트인데 터진다. 아, 말이 안 되죠. 말이 안 되죠. 제발. 그렇지. 팔 강. 여기서 이제 쓸라면은 팔십팔이다. 와, 전투력 삼 차이밖에 안 나네. 삼 차이밖에. 설마 아니지? 야, 마침 또 주문서도 딱 하나 있네요. 주문서도 딱 하나 있네. 자, 오늘 뽑은 따끈따끈한 영웅템입니다. 따끈따끈한 영웅템이기 때문에 누가 봐도 터질 수가 없죠. 성공 확률이 십 퍼센트인가요? 아니죠. 성공 확률이 팔십 퍼센트입니다. 십 퍼센트보다 여덟 배나 높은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터질 수가 없어요. 가자, 가자. 제발 하나만 할 수 있다. 쓰리, 투, 원, 고! 그렇지. 야, 구강 기분이 좋은데 구강에도 축발라 한번 보고 싶다. 어, 축발라 보고 싶긴 하네. 아, 데미지 모공이 없어서 아쉽긴 한데 그 전투력은 칠십 정도 올라간다고. 일단 요거를 하나. 아까 여기 대만인 한 명 있었는데 인간잼을 하나 놓고 가야 되겠다. 어우, 바로 앞에 있네. 일단 인간잼을 하나 놓고 가시죠. 예, 인간잼을 하나 놓고. 아이고야, 얘 모니터링 하네. 아, 영웅팀이 나와도 좀 애매한 게 나온다. 예. 좀 나오는 김에 좀 쓸모있는, 쓸모있는 것들 좀 나오면 좋은데 왜 또 애매한 게 나와가지고 요렇게 또 스트레스밖에 하냐. 아, 미쳐버리겠네. 성공확률 사십 퍼센트. 아, 어려운 거 아니야. 성공확률 사십 퍼센트가 어렵다고? 삼십오 퍼센트 성공했는데. 아니, 남자가 그래도 영웅템 십 강 이상은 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지금 이 기회가 아니면은 언제, 언제 어디서 영웅템 십 강 이상을 껴보겠습니까? 지금이 타이밍 아니겠어요? 갑니다. 이 정도 나가게 눌렀으면 됐다. 아, 제발 성공확률 사십 퍼센트 엄청 높다. 와, 이건 뭐 말이 안 될 정도로 어마무시하게 높다. 이거는. 오늘 나에게 다가온 나의 이 두 번째 영웅템, 이대로 주님의 곁으로 보낼 것인가 아니면은 요렇게 한번 또 땡겨올 것인가, 그 있자 해가지고 저는 믿습니다. 깔끔하게 목표는 십이 강, 목표는 십이 강, 성공확률 사십 퍼센트 실패할 수 없습니다. 성공해야 됩니다. 제발 부탁드립니다. 하나만.
아, 제발 하나만. 쓰리, 투, 원. 제발, 제발, 제발. 자, 제발. 아예 씨, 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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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이. 아, 성공하게 사십 퍼센트인데 빌어먹을 게임 진짜 돌아버리겠네. 아니, 이렇게 터진다고요? 아, 돌아버리겠다. 너무 안 준다. 와, 야, 씨, 아까도, 아까도 구 강에서 십 강 갔는데 두 개를, 세 개를, 네 개를 터뜨렸는데 이것조차도 뺏어가면 어떡합니까? 이거 영웅템 왜 준 거야, 나한테. 아, 이럴 거면 영웅템을 주지 말던가, 이 빌어먹을 게임 진짜. 아, 돌아버리겠네. 아, 내 영웅템. 아, 거의 뭐 줬다 뺐냐, 줬다 빼서. 상자 이백, 아, 상자 이백삼십 개 까가지고 하나 얻은 건데 이걸 또 뺏어간다고? 아이씨. 아. 아, 영웅 파편 두 개.